아, 북한에서 황해도에서 아, 미사일 기지에서 케이엔 이십삼 이렇게 쏘아대면 서울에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, 미사일?
수분 소요됩니다.
한 삼 분 정도 소요되죠.
어, 그 미사일 종류마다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
아니, 종류마다 다를 텐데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다 따-, 타격되는 거잖아요.
예. 예.
그렇지 않습니까?
예, 빠른 경우는 뭐,
우리의 조치를 한번 봅시다. 탐지한 게 이십구 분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일본은 사-, 삼십 분에 전부 다 재난안전 문자가 나갔어요.
예.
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? 제가 왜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아댔을 때 서울에 도달하는 시간을 물어봤냐면 최소 삼 분에서 오 분이면 타격을 할 수 있는 문제인데 문자 메시지가 나간 시간이 십일 분이 경과한 뒤에 문자 메시지가 나갔어요. 그게 무슨, 무슨 제대로 된 적시 대응입니까?
예, 그, 그,
이미 전장 상황으로 놓고 보면 사람들이 다 죽어나간 다음에 문자 메시지가 쏘아진 거예요.
음, 이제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분야는, 어, 지자체하고 관련된 부분인데, 그 부분에서 제가, 예, 예.
그게 잘된 대응입니까? 또 지자체와 관련된 부분이어서 그 국방부가 유기적으로 잘 협조를 했느냐, 거기에 대한 평가를 묻는 것이고요.